안녕하세요. 강아지 유튜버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노트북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생애 처음으로 노트북 맥북 에어를 구매했습니다. 제 소중한 지갑도둑 맥북이를 조심스레 열어줍니다. 맥북 언박싱 영상들마다 왜 이렇게 노트북을 쓰다듬나 했더니 이 노트북을 보고도 쓰다듬지 않는 것은 강아지를 보고 미소 짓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이외에 한 가지 관문이 더 있는데 애플 로고를 통한 치아 검사입니다. 강아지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 노트북을 구매했으니 본격적으로 노트북 액세서리 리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액세서리입니다. 처음 만난 맥북이를 유모차에 끌고 다니는 건 조금 과한 것 같아서 노트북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제품은 탐탁의 에이 이십이, 그래 이 색상이야 입니다. 저는 맥북을 실버로 구매하여 맥북의 질감과 색상이 비슷해 보이는 것으로 구매했습니다. 손잡이를 제외하고 모든 면이 지퍼로 열리기 때문에 노트북을 넣고 뺄 때 자크 부분에 기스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필수 액세서리는 주사위 이입니다. 무의식적으로 콧잔등에 피땀 기름을 만지고 주사위를 만지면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필수 액세서리 두 번째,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키감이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나무의 느낌도 날 때가 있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무소음 키보드로 유명한 제품이지만 스페이스는 이 제품의 인간적인 모습을 띄우고 있습니다. 측면에 전원 버튼이 있고 총 세 대의 기기와 손쉽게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다는 것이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세 번째 액세서리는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이건 필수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천구백 원으로 저렴한 가격이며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지녀서 구매하였습니다.
살짝 뻑뻑하게 들어가며 안정감 있게 꽉 잡아주고 제품이 빠지지 않도록 설계한 섬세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네 번째 필수 액세서리입니다. 키보드와 같은 제품인 로지텍 엠 오구공입니다. 무소음 마우스로 클릭 소음이 매우 적고 블루투스로 두 대 연결 가능하며 총 일곱 가지의 버튼 중 다섯 가지의 추가 기능 부여를 통해 맥북 트랙패드의 장점을 마우스에서 느낄 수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혹시 화살표 모양이 있는 마우스 이벤트에 당첨이 되셨다면 힘껏 당겨보세요. 종이가 다 망가져 있을 겁니다. 이 마우스는 유에스비 수신기가 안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고장난 컴퓨터에도 연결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필수 아이템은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파우트 노트북 받침대입니다. 맥북과 비슷한 재질과 굉장히 직관적인 사용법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지만 맥북 십삼 인치보다 큰 노트북에 적합하므로 다른 제품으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필수 액세서리 멀티허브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게 맥북 에어 엠 원은 유에스비 포트가 없습니다. 따라서 멀티허브는 필수죠. 제품은 아이피타임 멀티허브 제품이고 저는 유에스비 두 개와 에스디 리더기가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였습니다. 맥북 에어와 질감도 비슷하며 비교적 저렴하고 실용성이 높아서 구매하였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액세서리입니다. 이게 강아지 유튜버의 길이 맞는 건가 싶네요. 접지형 고속 충전기입니다. 맥북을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기본으로 제공하는 충전기는 접지가 되어 있지 않아 충전 도중 기기에서 찌릿한 경험을 느낀다라고 합니다. 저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일단 구매했습니다. 기본 제공 충전기와 비교하면 두께감이나 크기는 비슷하지만 지에이엔 제품이 살짝 더 큽니다. 무게도 조금 더 있는 편이고요. 너무 많은 제품들을 주문하다 보니까 이걸 지금 제가 주문한 건지 사은품으로 온 건지 모르겠는데 스프링으로 되어 있는 충전선이 딸려왔어요. 지금까지 강아지 유튜버였습니다. 다음에는 정말 강아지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